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어, SK 이엔에스에서 지금 채용연계형 인턴십이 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을 법하다 싶어서 방송을 켰습니다. 왜냐하면 또 이공계생들만 모집하는 게 아니라 회계라든지 사업기획 쪽도 뽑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문과들도 지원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기소개서 항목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팔백 자도 있고 천 자도 있지만 네 항목이죠. 그러니까 다, 아마 근데 아주 높은 확률로 일 번과 이 번 항목에 대해서 오해를 많이 할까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많이 해보려고 하고요. 나머지 항목들도 어떤 식으로 작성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많이 해드리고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일 번, 이 번이 어떻게 다른지는 그래도 짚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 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입사 후 어떻게 기여하고 싶은지 본인의 강점을 기반으로 작성해달라라고 하고, 이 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내가 했던 경력, 경험, 활동들이 어떻게 도움이 될지를 서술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어쨌든 경력, 경험, 활동이 전문성 및 역량 개발에 도움이 되었던 이잖아요. 그러면은 본인의 강점이 이 전문성이나 역량 개발인 게 맞을까요? 이 두 개가 같은 이유를 가지고선 작성을 하라고 했을까요? 아니겠죠. 분명히 하나는 역량이라고 한다면 다른 하나는 진짜 지극히 강점, 역량이 아닌 강점을 어필하라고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는 직무적인 역량 같은 경우에는 이 번이 맞고요. 기본적으로 인성적인 역량, 보통 이야기하는 뭐 책임감이라든지 도전정신이라든지 하는 것들이 사실은 일 번에 더 가깝다라고 생각하는 걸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개가 어떻게 다른지 헷갈리시면 안 돼요. 둘 다 전문성을 쓰면 안 되냐? 뭐 그럴 수는 있어요. 근데 이 번에다가 이미 내가 전문성을 어필했는데 굳이 강점이라고 전문성을 또 어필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미 전문성 얘기하고 나면은 여러분들 같은 이야기를 또 반복하기가 쉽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유의 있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 번 항목이에요. 이엔에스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원하게 되었으며 입사 후 어떻게 기여하고 싶은지 본인의 강점을 기반으로 작성해달라고 했어요. 어, 일단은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직무를 고려를 해야겠죠. 당연히 직무, 뭐 예를 들면 수소 쪽을 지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수소 관련해서 관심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근데 전혀 뜬금없이 다른 분야에 관심이 있어서 이엔에스에 여기 관심이 있다라고 얘기하면 좀 약간 이상하잖아요. 그죠? 이엔에스 같은 경우 여러분들 홈페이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하고 있는 사업 범위나 내용들은 포트폴리오 자체가 그린 포트폴리오라고 해가지고 수소에너지도 있지만 재생에너지, 태양광이라든지 아니면 엘엔지 value chain이라든지 에너지 솔루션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수소 쪽을 지원하면서 근데 그 와중에 갑자기 어 막 신재생에너지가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조금 앞서 했던 이야기랑 다르겠죠. 그러니까 직무를 고려해야 된다. 그리고 이엔에스에서 사업을 안 하고 있는 분야를 이야기하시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이엔에스의 어떤 부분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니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개요를 짜드리면요. 이엔에스에서 관심 있는 사업 분야는 왜 그런 사업에 관심이 있는지, 해당 기여에 기여하기 위해서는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 왜냐하면 기여하고 싶은지, 그쵸? 나는 그런 강점을 갖고 있는지, 그 근거는 무엇인지, 입사 어떻게 기여하고 싶은지. 다만 이 강점은 어떤 거예요? 이제 본인의 강점이라는 거는 밑에서 얘기했던 전문성이라든지 막 이런 내용들이 아니라 아주 높은 확률로 인성적 역량에 가깝다 그랬죠. 왜냐하면 이 번이 어차피 인성 뭐냐 그런 직무적 역량을 어필하는 내용이니까요. 아마 이 직무 중에서 제일 이 항목을 쓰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회계 직무일 거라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시를 한번 회계 직무로 들어볼게요. 나머지 직무들은 어느 정도 어, 방향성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 회계 직무를 예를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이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재생에너지와 수소사업 등 새로운 그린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있고, 그거에 대한 관심이 크다. 왜냐면은 이게 전 세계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탄소 중립의 방향성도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이 어떻게 보면은 이런 탄소 중립의 방향성에 같이 하면서 새로운 미래 먹거리 산업들이 생겨나고 있지 않냐. 그러니까 새로운 재생에너지 사업을 하면은 그게 단순히 재생에너지 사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새로운 신사업들이 탄생할 가능성이 높죠. 뭐 예를 들면은 우리가 신재생에너지 하니까 전기차도 태어나고, 전기차가 태어나니까 배터리도 태어나고 이런 것들처럼. 그래서 우리나라의 새로운 동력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제일 관심이 많다. 그래서 어 여기 그래서 이엔에스에 이 관심을 가지고 지원하게 되었는데, 근데 이 이엔에스 지원하는 거와 별개로 내가 이제 회계 직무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회계 직무랑 지금 내가 관심 있는 거랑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뭐냐면 이게 해당 기여에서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새로운 에너지 솔루션 사업은 과거의 사례도 없고 그 기준도 지속적으로 변할 것이다. 뭐 예를 들면은 그런 거예요. 어, 지금 현재까지 없었던 사업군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죠. 뭐 대표적인 예시 하나만 들라고 하면 에너지 분야 말고 뭐 여러분들이 좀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가상화폐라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가상자산, digital currency 같은 경우에는 이게 과연 그러면은 어, 어떤 회사에서 디지털 화폐 비트코인을 샀어요. 그럼 이거는 재고자산으로 처리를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뭐 그냥 매, 어, 뭐냐 저기 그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자본금으로 봐야 되나요? 뭐 이런 사실 이슈들이 있죠. 실제로도 에너지 솔루션이라고 해서 다를까요? 뭐 신재생 에너지를 만들어 가지고 어, 태양광 패널을 만들어 가지고 태양광 패널 발전해서 발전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나온 전력을 일정 배터리에다가 일단 보관했어요. 많이 다 안 팔려가지고. 그럼 그 배터리에 들어가 있는 전력량은 재고일까요? 아닐까요? 아니면은 이걸 다 판매하고 나가지고 태양광 발전기가 고장났어요. 근데 그거를 버릴 수도 있지만 수리해가지고 재판매를 했을 때는 이건 또 어떻게 회계 처리를 해야 될까요? 여러 가지 이슈들이 존재하죠. 사실 항상 신사업이나 신, 어, 기술이 나오면요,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거는 이거를 어떻게 회계 처리를 해야 될지도 항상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 기준도 지속적으로 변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새로운 회계 기준을 빠르게 습득하고 관련 대응을 필요로 하는데, 나는 그런 강점을 가지고 있다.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빠르게 회계 기준 같은 걸 습득할 빠른 습득력을 갖고 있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여기서 말해야 되는 강점인 거죠. 그래서 그 경험 관련 근거로 얘기해서 이를 활용해서 어떻게 대응하겠다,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뭐 다른 또 예시를 들면은 이러한 새로운 사업, 에너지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자금, 자금 조달 방법의 다양화와 안정적인 파이프라인 설계가 굉장히 중요하다. 실제로 회계 직무에서는 이런 투자 같은 것들도 받는 것들도 기본 직무의 중심에서 있죠. 이 SK ENS 같은 경우에는. 그쵸? 이런 거에 대해서도 되게 중요한데, 이거에 대해서 내 강점이 이런 거다. 어, 되게 거시적인 안목을 갖고 있다. 아니면은 되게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든지 투자자들과의 소통 능력이 뛰어나다. 뭐 이런 식으로 어필할 수도 있겠죠. 그러한 본인의 인성적 기반의 강점을 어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주의할 거는 직무를 고려해라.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번은요. 지금 보시면은 전문성인 역량 개발에 도움이 되었던 경험. 물론 이거는 전문성이나 역량 개발을 직관적으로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거 아니고 경험을 먼저 우선적으로 얘기하는 게 맞지만, 결국에는 이걸 통해 가지고 전문성 역량 개발 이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일 번에서 역량을 이야기하실 필요, 전문성을 이야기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 번에서 오히려 그런 여러분들의 지식적인 측면이라든지 기술적인 측면은 여기다 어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기술직이라 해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럼 지원 직무와 관련해서 학교 사회생활을 통해서 본인의 역량 개발에 도움이 되었던 경험을 먼저 서술하고 지원 직무를 수행하는데 어떤 도-, 활용을 할 수 있을지 서술, 서술해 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 순서대로 써야겠죠. 다만 그래도 모이는 지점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역량이 뭐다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역량, 경험, 활용 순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원 직무에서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부분, 나, 내가 갖고 있는 부분은 무엇인지, 해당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해왔는지, 그리고 이러한 전문성을 지원 직무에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뭐 재생에너지 사업 파트로 지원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볼게요. 태양광 산업에 대한 이해라든지 발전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지식을 내가 갖고 있다. 실제로 이거를 키우기 위해서 태양광 패널 설치 프로젝트를 전공 간의 뭐 졸업 전시에서, 졸업 작품에서 했었고, 뭐 전공 관련 이런 이런 활동도 했었고, 동아리를 통해 가지고 이런 공부를 했었고, 인턴들을 통해서 이런 걸 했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경험과 경력, 활동의 나열이겠죠. 근거로서 이런 역량을 갖고 있다는, 그죠? 그래서 이런 전문성을 바탕으로 어떻게 어떻게 기여하겠다 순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웬만한 기업을 지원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되게 직관적으로 어떻게 쓰는지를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역량을 어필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역량 뭐 갖고 있는지, 어떻게 그 역량 키웠는지, 그 역량을 바탕으로 어떻게 기여할지. 다만 그 역량은 전문성 및 역량 개발이기 때문에 지식이나 기술에 대한 내용이 기반이 돼야 된다. 오케이?
자, 세 번째 항목이에요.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했던 목표 통해서 목표를 성취했던 경험에 대해서 작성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 기존의 틀이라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아, 이거 뭐 내가 뭐 기존의 틀을 뭐 팔십 년대도 아니고 뭐 오렌지족이라고 머리 염색했다고 이런 얘기 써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아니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여러분들이 새로운 시도와 도전, 목표 막 이런 거에 너무 어려움을 느낄 텐데 그냥 기존의 틀부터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기존의 틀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소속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은 내가 했던 방식이 기존의 틀이라고 얘기하시면은 그것은 틀이 아니라 그냥 나의 습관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조직이라든지 주어진 역할이나 과업이 있을 때 기존의 프로세스라는 게 존재할 수 있어요. 기존의 틀이라는 게, 그죠? 그래서 기존의 틀이라는 걸 만들어 두시는 걸 먼저 일 차적으로 하시고 그 안에서 어떻게 변화하려고 했는지가 이 차적인 겁니다. 근데 여기서 기존의 틀을 깬다라는 의미를 완전히 부신다라든지 완전히 새롭게 만든다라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웬만하면은 공기업이나 대부분 다른 대기업들에서 어 본인이 프로세스 간의 좀 불합리함이라든지 비효율적인 부분을 개선해 보려고 했던 노력에 대해 서술해 주세요 라는 항목들 기억하시죠? 그런 뉘앙스로 쓰시면요, 그게 바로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했던 사례가 될 겁니다. 너무 대단한 얘기를 생각하려고 그러면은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생각하셔도 충분히 작성할 수 있을 거예요. 개요를 짜드리면요, 소속은 어디였는지, 주어진 역할이나 과업이 무엇이었는지, 근데 그거를 하는 중에 기존의 어떤 프로세스, 이 틀이라는 거는 그냥 막 뭔가 갇혀져 있고 막 말도 안 되는 거고 이럴 필요 없어요. 그냥 기존의 프로세스가 무엇이었는지, 오케이? 그리고 왜 새로운 시도를 필요로 했는지, 어떤 시도를 했는지, 그 과정과 결과물은 무엇인지 정도로 쓰시면요, 목표를 성취했던 경험으로 나올 겁니다. 실제로 뭐 예를 들면 예시를 들게요. 제가 과 사무실에서 알바를 했는데 거기서 주어진 역할과 과업은요, 서류 보고서들을 다른 뭐 이런 단과대에서 받아가지고 보고서를 취합하는 그런 일을 했어요. 근데 기존의 프로세스는요, 이렇게 보고서를 받고 나면요, 자료를 정리하고 쓰고 그다음에 파일로 파일철로 해가지고 캐비넷에 보관하는 거였어요. 근데 이거는 바꿀 필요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죠? 왜냐면은 분실 위험도 있고 추후에 찾을 때도 굉장히 불편하고, 그래서 이 기존에 있는 프로세스, 기존의 틀, 원래 그냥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보관하는 거다라는 것들을 깨고 새로운 시도, 도전. 뭐예요? 스캔 파일화 저장해가지고 클라우드에 저장해보자 해서 목표가 뭐예요? 더 편리하고 정확하고 빠르게 그리고 안전하게 이런 서류 관리나 문서 관리를 하자라는 목표를 잡는 거겠죠.
그쵸? 자, 그 이게 여러분들이 너무 사례를 찾기 힘들까봐 이런 사례를 들어드렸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일반적인 틀을 깨는 게 예시가 없, 보다 좀 더 목표가 더 명확한 거, 예를 들면 실험 결과에서 매번 이런 어, 특히 이게 뭐 아마 이공계생들은 좀 공감이 안 갈 수는 있는데 어, 생물 쪽 분들은 아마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보통 생물학과 그런 관련되어 있는 화학공학 이쪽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실험을 할 때 어떤 그런 연구장치나 설계장치에다가 넣어놓고 나서 결과를 기다리는데 결과값을 삼 개월 이상 기다려야 되는 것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냥 그 변화하는 프로세스를 다 저장해 봐야 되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기계밖에 없어서 실제로 그래가지고 어떤 친구는 이게 삼 개월 기다려가지고 마지막에 가가지고 뭔가 오류, 오차 때문에 내가 원하던 결과가 안 나왔을 때 다시 또 삼 개월 기다려야 되는 거에 대한 허탈감이나 허무함이 너무 커가지고 그냥 애초에 기존의 틀을 깨버려가지고 이 실험 프로세스 자체를 좀 혁신해야겠다 해가지고 막 시간을 단축시킬, 결과값을 빠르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도입해가지고 실제로 실험을 일 개월 기간으로 단축해가지고 만약에 오차가 있을 때 바로바로 수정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했던 사람도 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뭔가 목표를 성취했던 사례이면 사례일수록, 그러니까 목표가 더 명확하고 개선점이 더 확실하면 확실할수록 좋은 게 맞고요. 내 직무와 연관되어 있는 가능성이, 내 직무와 연관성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좋은 것도 사실입니다. 다만 그거에 대해서만 너무 집중하시면 쓰기 어려우니까 직무와 같은 일반적인 사례도 충분히 기존의 틀, 기존의 프로세스가 있다면 개선점만으로도 목표를 성취했던 경험으로서 승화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부담은 갖지 말라라는 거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항목입니다. 혼자 하기 어려운 일을 위해서 다양한 자원을, 자원을 활용해서 타인의 협력을 최대, 최대한 이끌어내서 팀워크를 발휘했던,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원도 활용해야 되고 타인의 협력을 이끌어내야 해서 팀워크를 발휘했던 거죠. 그럼 이 세 개를 다 써야 되냐? 사실은 다양한 자원을 활용하고 타인을 협력한 게 결국엔 팀워크를 발휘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핵심적으로 들어갈 내용은 이 두 가지입니다. 자원의 활용과 타인의 협력. 오케이? 그럼 그게 어떻게 팀워크가 발휘됐는지로 귀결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소속은 어딘지, 공동의 목표는 어딘지, 팀워크니까 당연히 소속이 있어야겠죠. 공동의 목표는 무엇인지, 그 다음에 이 세 가지가 들어가시면 충분히 이 자원 활용, 타인의 협력, 팀워크 발휘, 이게 드러날 겁니다. 첫 번째는 자원에 대한 분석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현재 우리 팀, 우리 자원이 어떤 게 있는지. 두 번째는 자원을 어떻게 배치했고 어떻게 활용했는지. 세 번째는 그 자원의 배치 이외에도 이 팀워크가 더욱더 극대화될 수 있도록 타인과의 협력, 시너지를 어떤 식으로 이끌어냈는지, 그래서 어떻게 팀워크가 발휘됐는지 그 과정과 결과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뭐 예시를 들게요. 팀 프로젝트를 하는데 공모전을 출품해가지고 우리 목표는 이제 우수상을 수상하는 거예요. 한 번도 우리 과에서 취득해 본 적이 없던. 그래서 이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일 차적으로 저는 이제 혼자 할 수 없는 일이라 판단을 해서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 시간 자원 등으로 우리가 현재 갖고 있는 자원들의 배분 내용들을 확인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떤 친구는 자료조사를 좀 더 잘하는 친구가 있고, 어떤 조사는, 어떤 친구는 이 기술에 대해서 이해도가 더 높은 친구가 있고, 어떤 친구는 말을 좀 더 잘하고, 그래서 각자 피티를 할 사람과 뭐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사람, 뭐 기술에 대해서 용어를 정리할 사람, 이런 식으로 역할을 배분하기 시작하죠. 특히나 이 짧은 시간 안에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각각 프로세스별로 타임 스케줄과 데드라인을 명확하게 해주는 거라든지, 혹은 자료 수집 방법을 좀 더 다양화하고 좀 더, 어, 좋은 양질의 자료를 얻기 위해서 자료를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자원들, 예를 들면 도서관이라든지 웹사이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리 정리를 해놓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자원의 활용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엔요, 타인의 협력을 어떻게 최대한 이끌어내요? 실시간 소통과 상호 배려를 위한 온라인 커뮤니케이션 툴을 활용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아무래도 우리가 다 학생이다 보니까 같이 수업 듣는 거 외에도 각자 수업 듣는 게 있을 수도 있고 각자 알바하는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다 대다수가 네 시에 모이자 했으니 모두가 네 시에 모여, 이렇게 하면 또 서로 협력이 망가질 수가 있겠죠. 혹은 음, 매번 매 시간마다 전체 회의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좀 비효율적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실시간의 소통도 잘 할 수 있고 각자의 스케줄 할당 같은 것들도 미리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타임 스케줄러를 만들어 가지고 각자 이번 주에 무슨 일들이 있는지, 중심 내용들이 있는지, 어떤 수업을 듣는지, 그리고 남은 공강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제한되지 않은 시간들이 언제 있는지, 이런 것들을 온라인으로 툴을 활용해 가지고 체크를 하고, 그리고 각자 하고 있는 역할들이나 일들에 대해서 catch up할 수 있도록 자신이 여태까지 무슨 일을 했는지를 좀 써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전체 회의를 할 수 있는 시간들을 일주일에 한 번씩 가지면서 지속적으로 어 뭐냐 좀 어, 공부를 못하고 있던 아니면 다른 일을 하고 있던 사람들이 catch up할 수 있도록 해주면서 타인의 협력을 이끌어낸 거죠. 그렇게 돼서 팀워크를 어떻게 했다? 그죠? 팀워크가 극대화돼서 다들 열심히 참여할 수 있었고 더 좋은 아이디어를 낸다든지 더 좋은 자료를 수집할 수 있다든지, 그래가지고 좋은 프레젠테이션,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서 결국에는 공모전 출품작에서 우수상을 수상할 수 있었다로 결론이 나는 거겠죠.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핵심은 자원의 활용과 협력을 이끄는 두 가지, 그거를 바탕으로 팀워크를 어떻게 발휘했는지에 집중하시는 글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쉽죠? 자기소개서 항목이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어, 이게 약간 지원해 볼 만한 기업인가? 이런 생각을 가지기 전에 어쨌든 간에 지금 문과생들도 뽑고 이공계생들도 뽑기 때문에 이 기회는 흔치 않은 기회인 만큼 꼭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기소개서 관련해 가지고 궁금한 사항이나 내용도 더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저희 홈페이지라든지 아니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빅스쿨의 이건이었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뭐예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